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 하늘은 온통 찌버등합니다. 흐립니다. 자, 오늘은 도로가입니다. 조금 시끄럽더라도 양해에 부탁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는 쥐꼬리 망초도 예쁘게 피었습니다. 예쁘죠? 자, 쥐꼬리 망초에 대해서는 제가 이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자, 여기는 석잠풀도 이 꽃이 졌습니다. 역시 영상에 올려놨습니다. 많은 시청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아주 그 튼실한 약초를 촬영하려고 합니다. 자, 보이십니까? 자, 꽃의 모습을 보여드려야죠. 자, 이 약초 이름은 부추입니다. 인삼보다 더 좋습니다. 그리고 봄에 나는 그 이 부추는 사이도 안 준다는 그런 옛말이 있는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약간 매우면서 십니다. 독성은 전혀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정구지 구건이라고도 합니다. 밭에서 많이 재배합니다. 이, 이 녀석들은 이 씨가 날려와서 도로가에 피는 것 같습니다. 백합과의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 생약명은 구채입니다. 다 자라면 오십 센티미터 이상까지 자랍니다. 오래 먹으면 먹을수록 건강에 유익한 약초입니다. 잎의 앞면은 이 녹색이며 이 만져보면 굉장히 부들부들합니다. 한번 꺾어서 향기를 맡아 볼까요? 아우, 마늘 냄새가 진동을 합니다. 이 꽃은 팔월경에 이렇게 흰색으로 많이 핍니다. 꽃밥은 이렇게 황색입니다. 이 열매는 구월경 까만 씨가 터져나와 씨를 뿌립니다. 전체에 마늘향이 많이 납니다. 이 성분에는 베타카로틴과 알리신, 비타민 K와 엽산, 식이섬유, 비타민 A와 C, E, 비원과 비투, 몰리브덴, 클로로필, 칼슘과 칼륨, 철분, 사포닌, 리그닌, 자당, 프로틴, 항아알릴 성분 등이 풍부하게 함유된 약초입니다. 효능으로서는 이 정력과 양기를 보충해줍니다. 이 남성의 정기가 빠져나가 이 기가 허할 때 먹으면 정력 증강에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남자의 에너지에 기와 혈을 채워주어 이 뿌리가 번성하면 집을 무너뜨린다고 해서 파옥초라고도 불립니다. 이 남성의 정력을 돋구기 위해 아내가 몰래 심어 이 남편에게 많이 이 먹였던 강장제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제주도에서는 부추를 새우리라고 부릅니다. 뭘 세우리, 세운다는 뜻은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남성 호르몬을 활성화시켜 이 정자수를 늘려주고 발기부전과 조루증, 몽정, 유정을 예방해주는 보약 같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자, 보이십니까?
이 발기부전을 치료하여 음경 안에 근육을 이완시켜 음경의 혈을 잘 통하게 해주는 효능이 탁월합니다. 발기력으로 고민 중인 사람이 먹으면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여성의 난소기능, 자궁을 덮어주어 이 불임을 예방해줍니다. 그래서 성욕을 촉진시켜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이 손쉽게 얻을 수 있는 정력왕이 되는 좋은 약초입니다. 남자에겐 양기를 불어넣어주고 스태미나와 지구력을 크게 강화시킵니다. 여성에게는 음기를 강하게 불어넣어주는 남녀 천연 정력제입니다. 이 눈을 보호해주고 눈이 필요한 물질을 생성해주고 눈에 해를 끼치는 독을 풀어줍니다. 시신경세포와 눈의 점막을 자극하여 수분을 많이 공급해줍니다. 시력증진과 이 개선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는 약초입니다. 그래서 노인성 질환인 백내장과 녹내장, 황반변성증, 야맹증을 크게 개선해줍니다. 이 강력한 항산화 작용으로 활성산소를 이 제거하여 악성종양인 암세포만 골라 죽이는 항암 효능이 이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췌장암과 피부암, 이 폐암, 간암, 전립선암, 자궁암을 예방해주는 아주 그 보약 같은 약초입니다. 이 손상된 피부를 재생 촉진해주고 멜라닌 색소와 이 색소의 침착을 방지해주며 콜라겐의 이 활성화로 자외선으로 인한 기미와 주근깨, 검버섯, 피부 잔주름, 여드름 등을 제거하여 피부 미용과 미백 효과에도 탁월한 약초입니다. 즉 피부의 노화를 막아 이 건강하고 탄력있게 만들어줍니다. 혈액 속에 흐르는 노폐물인 어혈과 혈액의 흐름을 막는 혈전을 녹여주어 혈액순환을 굉장히 원활하게 해주는 약초입니다. 혈관을 튼튼하게 하여 동맥경화증을 예방하여 심혈관 질환이나 뇌혈관, 뇌혈관 질환을 예방해줍니다. 심장병과 협심증, 이 심부전증, 그리고 뇌출혈과 뇌졸중, 중풍을 예방해주어 이 갑작스러운 위험인자도 크게 경감시켜주는 약초이기도 합니다. 혈관에 노폐물이 축적되는 것을 방지하여 콜레스테롤 수치가 심한 고혈압과 피가 탁하고 끈적끈적한 고지혈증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이 췌장의 기능 이상으로 인슐린 분비를 잘 분비하지 못하는 당뇨병에도 혈당을 이 안정시켜주는 그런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성, 성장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장의 이 정장이죠. 정장 활동을 활발하게 해주어 이 장의 점막과 연동운동을 촉진시켜 이 변비를 예방하고 건강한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입니다. 소장과 대장에 머무르는 이 소화된 물질을 빠르게 배출시켜 이 쾌변을 볼 수 있게 해줍니다. 비만세포와 비만세균을 방지해줍니다. 비만 그 세포가 살이 찔 시간을 없애줍니다. 그리고 비만 세균도 없애주는 아주 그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체지방과 지방육모, 중성지방을 무섭게 태워주어 장속에 머무르는 시간을 최대한 줄여주는 약초입니다. 그래서 고도비만과 내장비만, 복부비만, 손에 잡히는 뱃살, 윗배만 볼록하게 나오는 마른비만, 엉덩이살, 허벅지살, 옆구리살, 다리살 등의 비만인 살을 폭풍처럼 빼줍니다. 그래서 살찐 비만과 마른 비만의 체형에 맞게 살을 빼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생즙으로 먹으면 효과가 아주 큽니다. 살이 찐 비만인 사람에게 아주 좋습니다. 급속하게 빼주는 효능이 대단한 약초입니다. 그래서 요요 현상과 셀룰라이트를 이 억제해 주어 다이어트에 최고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부추와 배를 이 섞어 썰어 이 무침을 해먹으면 이 주 만에 육 킬로그램까지 이 빼준 사례도 있는 약초입니다. 즉 열량과 칼로리가 낮아 살이 찔 빈틈을 주지 않는 약초입니다. 이 뼈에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침투하여 뼈의 이 골량과 밀도를 낮추어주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그래서 이 잘 걷게 해주고 뼈의 관절을 부드럽고 원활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약초입니다. 즉 아침에 자고 일어나면 손마디가 뻐근하고 뻣뻣한 증상, 손목, 발목, 발가락 등의 관절이 붓는 증상, 관절의 변형이 일어나는 류마티스 관절염과 바람만 스쳐도 시리고 아픈 통풍, 그리고 이 뼈의 노쇠로 잘 부러지고 이 파괴되는 골다공증, 그리고 폐경기 이후 골다공증과 노인성 골다공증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 뼈의 손실의 부분을 골량을 채워주어 이 뼈를 무쇠처럼 단단하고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약초입니다. 원인을 알 수 없는 무릎 통증과 이 끊어질 듯한 허리 요통, 그리고 이 디스크, 각종 디스크죠. 이제 허리 디스크, 척추 디스크, 오르막 내리막을 보행하기 힘든 퇴행성 관절염을 이 예방해주는 아주 그 좋은 약초입니다. 즉, 이 관절염, 골다공증, 통풍에 좋은 약초라는 뜻입니다. 갱년기 여성들의 우울증과 골다공증, 신경과민, 안면 홍조 등 이 폐경기로 인해 여성 호르몬이 부족한 것을 채워주어 여성스럽게 해주는 약초입니다. 몸속의 독소와 노폐물을 체외로 배출시켜주는 이뇨작용이 상당히 강합니다. 오줌의 양도 많아지고 세기도 강하게 만들어줍니다. 신장염과 방광염, 전립선염, 비대증에도 굉장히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신장에 있는 결석도 제거하여 신장의 기능을 매우 좋게 해줍니다. 허리를 튼튼하고 강인하게 만들어줍니다. 이 부추는 겉절이로 해먹고 김치도 담궈 먹고 이 부침개로 먹어도 됩니다. 먹는 방법은 뭐 다양하게 있습니다. 이 부추를 담금주로 담아 삼 개월 후 소주잔으로 하루에 한두 잔 먹으면 자양강장제와 이 피로회복에도 굉장히 좋은 그 담금주가 됩니다.
현대인들이 많은 고통을 안겨주는 스트레스로 인한 원인 모를 두통, 신경통, 신경쇠약을 예방해주어 이 수면 장애도 극복해줍니다. 그리고 이 불면증을 해소해주는데도 굉장한 도움을 주는 약초입니다. 씨를 살짝 볶아 가루로 내어 먹으면 신장의 기운을 강화하여 허리를 튼튼하게 하고 이 정력 강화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몽정과 유정에 좋으며 발기부전과 이 스태미나와 이 지구력 증상에도 이 아주 좋은 보약 같은 약초입니다. 이 부추 생즙에 우유나 요구르트를 갈아 먹으면 말기 췌장암도 완치한 사례가 있는 보약 같은 약초입니다. 씨를 구자라고 하며 양기가 부족하고 정력 감퇴와 쇠퇴, 성기능 향상을 끌어올려주는 천연 정력제입니다. 이 정력 감퇴와 쇠퇴에 이 부족한 부분을 채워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 항산화 물질이 많아 피로회복에도 굉장히 좋습니다. 몸이 찬 사람에겐 그 좋지만 열이 많은 사람은 부추를 너무 많은, 많이 먹는 것은 좀 삼가해야 됩니다. 이 봄부추는 인삼과도, 인삼과도 이 바꾸지 않는다는 옛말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좋은 그 우리 그 약초입니다. 이 부추씨를 이 그늘에 말려 밥에 넣어 먹어도 됩니다. 그러면 힘이 생기고 이 기력이 좋아져 이 천연 정력제로서의 이 손색이 없을 정도로 아주 좋은 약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씨는 하루에 약 오 그램 정도를 이 가루내어 복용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부추에 대한 효능과 촬영을 마치고 약초로 백수는 물러갑니다. 감사합니다.